안녕하세요, 룸펜입니다. 이번 화에서는 캠프 골프에서 서브퀘를 조금 하고 looting도 더 해보도록 할게요. 계속하기!
First Recons at Camp Forlorn Hope.
어, 여기에 맥크레디 병장이라는 사람이 있네요.
I would, I've been hearing some rumors from the embassy that Mister House has gone quiet all of a sudden.
대사관에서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미스터 하우스가 갑자기 조용히 됐다더군. 혹시 자네가 뭐 아는 거 없겠지?
You wouldn't know.
비터 스프링스의 길리스 데이에게 지원이 필요해. 병력을 좀 보내줄 수 있어?
Hey, you're a damn fine soldier, and word over the grapevine is that you're already some kind of hero.
아, 자네 끝장내기 뛰어낸 병사지. 게다가 소문에 따르면 이미 자네 무슨 영웅이나 다름없다더군.
You got yourself a deal.
병력을 보내주겠네. 음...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맥크레디는 예전에 수도 항모지 쪽에 리틀 램프라이트라는 곳에서 만났던 사람 아닌가요? 거기 촌장이었던 아이 이름이었던 것 같은데? 이상하죠? 어쩌다 캠프 골프로 오게 된 거지?
I've been here since the first push into Vegas.
난 엔씨알이 베가스에 처음 진출할 이래로 계속 여기에 있었네.
Back in the day, this camp was the hotspot for conflicts with the Legion, Raider tribes, you name it.
과거에 이 캠프는 군단이나 레이더 부족들과 충돌이 끊이지 않았던 분장지역이었지.
These days, I spend most of my time trying to beat a little discipline into the soldiers under my command.
요즘은 대부분의 시간을 내 휘하의 대원들을 단련시키는 데 쓰고 있지. 실전을 뛰지 않아서 물러터졌거든.
Gotten so...
재밌군. 난 여기가 낙오자나 고문관들만 오는 데인 줄 알았거든.
Yeah, well, somebody has to wrangle those washouts and losers.
그래, 뭐 누군가는 낙오자들과 고문관들 도맡아야 하니까 누군가는 그들을 진정한 군인으로 탈바꿈시켜, 탈바꿈시켜줘야지.
Somebody's got to turn them into a real fighting force.
당신 부하들에게 좀 실망한 기색이로군.
Disappointing.
실망이라고? 고문관이라고 불리는 데에는 이유가 있네.
We call them misfits for a reason.
그들은 규율이 잡혀있지도 않고 게으른 데다 단결심마저 없어.
They're undisciplined, lazy, and they have The squad leader's got some promise, kid named Mags.
분대장인 맥스란 녀석은 그나마 좀 유, 유망하겠지만 나머지는 희망이 보이질 않아.
But as for the rest, I'm going to make them shape up if it kills me, or them.
내가 죽거나 녀석들이 주는 한이 있더라도 녀석들을 반듯하게 만들어 놓겠어. 내가 도움을 줄 수 있을지도 몰라.
You're welcome to try to help.
얼마든지 환영이네, 젠장. 어쩌면 상관이 아닌 사람만은 잘 들을지도 모르지.
Maybe they'll listen to somebody they don't see as an
음, 그렇다네요. 안녕. 어, 저 사람들을 도와주는 퀘스트가 시작이 됐습니다. <laughs> 일단 선물로 여기에서 탄약들을 챙길게요. 마이크로펜스 사십이 발, 십이 게이지 탄 여섯 발, 화염방사 연료 팔십구 발, 고철들, 톱니바퀴, 이게 프로그램의 다이지스 잡지, 고장난 단말기, 이것뿐이네요.
Hey.
이제 푸드텐트 looting하고 저 사람, 저 고문관들이랑 대화를 해볼게요. 아마 이 퀘스트는 해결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일 거예요. 근데 그나마 가장 좋고 스틸, 스킬 선택지가 많아가지고 경험치를 가장 많이 얻을 수 있는 루트로 끝내볼게요. 일단 캠프 골프 급식소 여기를 looting한 다음에요. 여긴 양철 접시, 음식들, 버팔로 조롱박 씨앗, 그리고 커피 먹었잔. 커피 먹었잔은 훔쳐가기 취급이 아니네요. 음, 하지만 looting할 게 더 이상 없습니다. 좀 짧은 장소였죠?
여기에서 맥스, 이 사람이랑 대화를 하는 게 가장 좋을 거예요.
Patrolling the Mojave almost makes you wish for a nuclear winter.
다른 사람은 아마 약물 어디서 훔쳐오거나 기록 조작하거나 그럴 겁니다. 그래서 결국엔 이 사람들 다 죽게 될 거예요. 훈련시키는 게 가장 좋을 거예요.
Hell of a battle at Nelson. I'm impressed our troops survived.
엔딩이나 경험치면이나요? 맥크리디 병장이 너희 분대를 개선시키기 위해서 너와 얘기해보라더군.
He did, huh?
그래? 뭐 잘해봐.
Well, good luck with that.
방사능 바퀴들을 각 맞춰서 행견시키는 게 더 쉽겠지만 아무리 그래도 그렇게 어렵지 않겠지.
We'd have an easier time teaching lab roaches to march in.
뭘 해야 할까?
Well, if you ask me, what we really need is to get this whole squad out on the practice range, shape up our marksmanship and explosive skill.
뭐 굳이 묻는다면 전 분대에게 사격 연습을 시키는 게 좋을 것 같아. 우리 사격 실력과 수류탄 투척 실력을 가다듬어야 하거든.
I'm sure the others have their own ideas, though.
뭐 다들 제각각 나름의 생각이 있겠지만. 좋아, 모두 사격장으로 데리고 나와줘.
Are you sure?
진심이야?
I've got enough prep to get them started, but these guys are pretty lazy.
나한테 녀석들을 사-, 시작하게 만들 영향력은 있지만 녀석들은 엄청 게으르다고 다른 사람 말은 잘 안 들으려고 할 텐데.
I doubt they'll...
진심이야, 시작하자.
You're the boss.
뒤따르지? 음, 저를 뒤따르겠다네요. 이제 고문관들의 사격 솜씨가 좋아지도록 도와주려고 합니다. <laughs> 내가 총기 기술이 구십이 넘으니까 아마 성공할 거예요. 아, 근데 총기 말고도 수류탄이라도 던지라고 했었죠? 아, 근데 그것도 칠십입니다. 아마 성공할 거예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일단 잡지를 읽도록 할게요. 애국자의 안내서. 이제 폭발 기술은 구십이 넘을 거예요? <laughs> 아니 근데 이 사람들이 오는 게 좀 느리네요. 잡지 쿨타임 다 지난 다음에 올 것 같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걸어오는 게 느려? 빨리 빨리 뒤에서 밀어줄게요. 빨리 빨리. 가장 느린 사람 포인덱스터. 아니 지능이 가장 높다며 왜 이렇게 느려? 음, 다 모인 것 같네요. 맥스.
Okay, everybody's lined up and ready to go.
좋아, 모두 정리했어.
Any suggestions?
어떻게 할까? 총기 이십오. 서로 옹호 사격해줄 수 있는 위치에 서도록 해. 집중하고.
You heard the man, people.
성공. 그가 하는 말 들었지?
Get focused.
집중하도록 해. 총기 삼십오. 서둘지 마. 목표를 지정하고 분대원들에게 자신의 목표를 알려줘.
I've got the one at eleven o'clock.
성공!
Raz, O'Hanrahan, take the two on the right.
난 열한 시 방향에 있는 녀석을 맡겠어. 라즈, 오인런, 우측의 둘을 맡아.
Poindexter, the center.
포인덱스터 중앙을 맡고. 방아쇠를 당기기 전엔 숨을 내쉬어. 방아쇠는 확 당기지 말고 쥐어짜듯이.
Right.
좋아. 숨을 내쉬고 쥐어짜듯이 목표에 집중하고.
Exhale, squeeze. Focus on the shot.
뭐 잘 된 것 같은데? 안 그래?
Thanks for the help.
도와줘서 고마워. 이제 분대 전체가 훨씬 나아진 것 같아.
I think the whole unit's doing a lot.
음. 오. 오, 엄청 잘 쏘네요.
First recon for Camp four one
제가 눈앞에 있어도 저를 맞추지 않고 표적을 쏩니다.
So now the word is Caesar's...
그리고 사격 훈련 말고 이제 수류탄 투척 훈련도 하도록 할게요.
After the...
Now we've got a chance to hold.
어, 제가 사격에 도움을 줘가지고 이제 다른 사람들이 절 따르게 됐다네요.
Okay, we've got our dummy grenades and the core supplies.
좋아, 모조 수류탄도 챙겼고 훈련장도 준비됐어.
We're all set.
준비 완료야. 폭발물 이십오. 좋아, 우선 핀을 뽑고 셋을 센 다음 던지는 거야.
Right, easy enough.
좋아, 간단하네.
One,
하나, 둘, 셋.
three.
야구공 던지듯이 던지지 말고 높이 던져. 포물선을 던지듯이 말이야.
Solid arc.
포물선이나.
Check.
좋아. 높이 던져, 제군들.
Lob 'em up and over, people.
폭발률 사십오. 정확도는 크게 신경 쓰지 마. 수류탄은 적들의 진영을 흐트려 놓기 위해 던지는 거야.
Hold the grenades for group squad.
적들이 모인 곳에 수류탄을 투척해라, 분대.
Hit them in clusters and send them running.
진영을 흐트려서 도망치게 만들어. 꽤 잘 된 것 같은데? 그래, 맞아.
Yeah, I do. Thanks.
고마워. 이제 훨씬 나아진 것 같아.
I think they might survive.
음. 오, 막 던지고 있죠? 가까이 가서! 오! 오! 저한테 맞아도 데미지가 안 들어오네요. 특수한 수류탄이죠?
Wow.
맥스!
The big...
분대는 좀 어때? 네 덕분에 꽤 잘하고 있어.
Thanks to you, I think we're in good shape. The squad seems to be functioning much better as a unit now.
이제 하나의 분대로서 하는 거 하는 게, 하나의 분대로서 행동하는 게 훨씬 나아진 것 같아. 경험치 오십오. 오, 대화 선택지랑 지금 경험치 와, 아, 퀘스트 완료 보상이랑 다 합치면 경험치 백이 넘겠네요. 이제 이거를 맥크리디한테 보고를 할게요. 굳이 잡지를 먹을 필요가 없었죠? <laughs> 맥크리디!
Nice work dealing with Caesar.
어...
Hey.
고문관들이 나아졌다는 것에 대해서는 말할 게 없네요. 음... 이 텐트 있는 곳에서 할 건 이게 전문가 보죠? 그러면 여기 뒤, 위쪽에 있는 건물 쪽으로 가볼게요. 여기에서도 아마 looting할 템이 있고 할 퀘스트가 있을 겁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 제가 전에 잡았던 베테랑 레인저들이 리필이 됐네요.
With House Dead, we'll have Vegas annexed before the year is
<laughs> 어, 뭐야, 잠깐만. 저기 텐트가 하나 더 있네요? 제가 안, 가, 안 가본 텐트가 있습니다. 뭐야? 캠프 골프 텐트! 아까 전이랑 똑같은 이름이네요? 어, 근데 의사가 있어요?
Smart move.
소본즈 박사.
Glad to see you. Need a patch job?
만나서 반갑군. 치료가 필요한가? 의약품이 있어?
Here's what I got.
음, 스팀팩 열일곱 개, 슈퍼 스팀팩 두 개, 십 밀리미터 권총, 십 밀리미터 탄 등을 파네요. 제가 여기서 얻은 파워피스 등을 팔도록 할게요. 팔백삼십사 캡! 거래 수락! 이제 갖고 있는 캡이 구십사만 캡이 되었습니다.
Another satisfied customer.
안녕. 하지만 이렇게 돈 얻는 거 외에는 딱히 할만한 퀘스트는 없네요. 음, 슈퍼 스팀팩이랑 의료 가방 등을 적당히 looting을 할게요. 나기. 이제 정말로 텐트 구역을 다 둘러본 거겠죠? 음, 그런 것 같네요. 이제 건물 쪽으로 가볼게요. <laughs> 엔씨알 베테랑 레인저들 경비를 서고 있죠?
Sounds like we're running friendly. I still
오, 여기 두 사람이 서고 있는데 두 사람 다 대물 저격총을 갖고 있네요. 혹시 폭발탄도 조금 갖고 있을까요? 소매치기. 엔씨알 구 번 줄 오십 엠지 탄, 폭발탄은 안 갖고 있네요. 그리고 건물 입구에도 또 다른 경비. 그리고 건물 내부! 여긴 하우스 리조트라고 합니다.
여기에선 무슨 퀘스트를 받을 수 있을까요? 어, 엔씨알 레인저들, 베테랑은 아니지만 레인저들이 있어요. 그리고 duffel bag, 스팀팩 셋, 미사일 이십칠 개. 어, 이거 갖고 싶네요. 아, 근데 레인저들이 보고 있습니다. 저 스텔스보이 임플란트를 장착 해제해가지고, 어, 아, 어떻게 침대 뒤에 숨으니까 은신이 되네요. 은신 안 될 줄 알았는데. 감지기, 잡지, 미사일 이십칠 개, 차트랑 재정 차트들. 훔치는 게 성공했죠? 또 다른 duffel bag, 증기계량기 부품. 근데 여기는 이렇게 군인들이 많이 있으니까 지금 훔치려고 하면 훔치는데 시간 많이 들고 좀 귀찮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무시할게요. 어, 먹었잔들. 아, 이거 갖고 싶은데. 어, 저기 저기 양철 접시도 있습니다. 아, 이건 좀 갖고 싶네요. 되게 잘 숨어가지고 루팅을 하겠습니다. 다른 것들은 나중에 엔씨알이랑 적대할 때나 와서 루팅을 할 건데, 올드 월드 블루스에서 바꿔먹을 수 있는 거는 지금 훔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Wish I could have been there to see Caesar die.
<laughs> 엔씨알 베테랑 레인저와 경비를 서다가 더러, 들어왔죠? 대물적총 갖고 있으니까 훔치다가 들키면 저걸로 머리가 날아갈 거예요. 엄청 긴박감이 넘치는 상황입니다. 양철 접시들 몰래 몰래 훔쳐야 돼요. 어, 막 자리를 옮기고 있죠?
It's a ranger
은신. 아이, 나, 나 보지 마봐.
Wish I could see Caesar die.
은신. 몰래 몰래? 몰래 몰래? 조심. 발각. 은신. 어, 들키면 대물 저격총이에요? 들켰나? 아, 아, 커피 먹었자는 그냥 가져도 되네요? 가지기입니다? <laughs> 토스터랑 양철 접시가 훔치기 판정이네요.
Recon to Camp Forlorn Hope. Get some Rangers in there too.
어, 다 합쳐봤자 네 개밖에 없으니까 나중에 훔칠게요.
They'll be a big
밖에 있는 사람들이 갑자기 다 들어오기 시작하네요. 뭐야, 왜 들어오지?
We got ourselves a little ranger
괜찮습니다. 다른 곳에서 루팅할 템이 있을 거예요. 어, 여기에는 분대 준비 상태 보고서 단말기. 아, 고문관들에 대한 정보가 있네요. 오, 제가 훈련을 해가지고 이 고문관들이 현저하게 높아진 성적을 보였습니다. 라네요. 최종평가 뛰어남. 수류탄. 폭발 사용에 있어서 높은 숙련도. 최종평가 뛰어남. 음, 그렇다네요. 어, 엔씨알에게 악명을 얻었습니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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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무도 안 들켰는데. 이상하죠? 어, 뭐야. 여긴 잠긴 컴퓨터가 있네요?
Looks like we booted the Legion right About
근데 잠긴 컴퓨터 중 하나는 어려운 난이도로 잠긴 컴퓨터니까 이건 굳이 보지, 않, 보지 않을게요. 그냥 쉬운 난이도로 잠긴 것만 보겠습니다.
Like we booted the Legion out of now.
경험치 구. 럭키 삼십팔 작동 제어. 럭키 삼십팔 제-, 작동 제어는 저 예전에 뉴베가스 제철소인가? 거기에서도 나오지 않았었나요? 왜 여기에서도 나오지? 럭키 삼십팔이 누구나 들어갈 수 있는 즐거운 카지노였네요. 어, 뭐야. 럭키 삼십팔 브이아이피 keycard. 뭐죠? <laughs> 이게 이상하네요. 여기에서 오른쪽에 오, 미스트하우스 사진. 이 리조트가 대전쟁 이전에는 미스트하우스의 리조트였나 보네요. 그래서 카지노 관련 아이템들이 있었나 보죠? 이 방에는 고양이 눈, 그리고 후 상자가 하나 있습니다. 라드엑스가 들어있네요. 그 외에는 철제 상자들, 오, 타약 상자들 꽤 많이 있는데 다 비어있네요? 비어있음. 어, 차 있는 것도 조금 있습니다. 십이 게이지 탄 다섯 발, 오 점 오육 밀리미터 탄 이십 발, 매그넘 삼백오십칠 매그넘 열두 발, 오 점 오육 밀리미터 이십이 발. 그게 전부네요. 일 층은 이게 전부인가요? 다 둘러본 것 같네요.
Don't tell the troopers, but the grub here is way better than the mess tent.
음, 다른 곳에 가볼게요. 엔씨알 베테랑 레인저, 담배 한 보루, 소유권이 있고, 여기는 나중에 싸울 때 돼서야 제대로 둘러볼 수 있을 것 같네요. 근데 그 싸우는 게 메인캐 한번 엔딩 보고 나서 해서 <laughs> 엄청 오래 걸리겠죠? 여기는 됐고, 엔씨알 레인저, 엔씨알 레인저 뒤에 단말기. 저것도 잠금 해제인가? 아니다. 고장난 단말기다. 플러그 코드를 연결을 확인해 주십시오 라네요. 또 다른 방. 여기에는 엔씨알 레인저. 어, 어째선지 뭔가 퀘스트 줄만한 사람이 안 보이네요. 그리고 여기 금고가 있는데 이걸 looting을 못합니다. 아무 표시가 안 떠요. 그 위에 있는 철제 상자는 looting 표시가 잘만 뜨는데 이상하죠? 어, 침대 옆에, 침대 옆에 타약 상자, 게임 보관함 비어있음. 음... 어, 뭐야. 픽서! 약물이 꽤 많은 방이 나왔네요. 빈주삭인가? 아, 빈주삭이네요. 하지만 그 옆에 버파웃이랑 멘타츠가 있습니다. 저 빈주삭이 메딕스일 줄 알았는데 아니었죠? <laughs> 어, 리바운드도 방에 땅에 떨어져 있네요? 안정제도 있습니다. 뭐야, 누가 이렇게 마약을 많이 해? 약하고 싸우는 사람이 여기 있었죠? 누구 방인지는 모르겠네요. 그 외에는 담배 보루들, 타약상자, 어, 꼼꼼히 looting하지 않고 지금은 적당히 looting을 할게요. 마이크로퓨얼 셀 열일곱 개. 어, 그리고 핵분열 건전지들. 이것들이 있네요. 어, 무겁다, 무겁다. 무거우니까 릴리 할머니한테 아이템들을 조금 들어달라고 할게요. 자기.
아이템 칸이 한번 찼으니까 더 이상 굳이 looting할 필요는 없을 것 같네요. 아니 근데 퀘스트 주는 사람은 어디 갔죠? 없나? 어, 병뚜껑. 오! 별 병뚜껑! 오, 퀘스트 주는 사람은 안 보이는데 별 병뚜껑이 보임. 오, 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있습니다. 병뚜껑들 사이에 일반 병뚜껑인 척하는 별 병뚜껑이 두 개나 있었어요. 오, 우와, 잠깐만, 뭐야, 뭐야, 뭐야. 세 개! 이 방에, 이 건물 전체가 아니라 이 방에 하나, 둘, 세 개! 세 개의 별 병뚜껑이 있었습니다. <laughs> 오, 되게 좋은 장소였죠? 그리고 여기 발코니로 나가니까 헬론 대장이라는 사람이 있네요.
Back west, you don't see too many of these lakes, natural or man-made.
서버에서 이런 건 좀처럼 볼 수 없지. 아, 호수말일세. 자연적이든 인공적이, 인공적이든지 간에 우리는 댐의 어, 이 사람한테서 시저랑 엔씨알, 군단의 움직임, 그리고 레인저에 대해 물어볼 수 있는데 말이 되게 많습니다.
We neglected the dam. 중요성을 무시하고.
하나 물어볼 때마다요. 하지만 서브키 관련 대화는 없네요. 이상하네요. 저 고문관들 도와주는 거 말고도 서브키를 하나 더 받을 수 있던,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지금 못 받았습니다. 헬론 대령이랑 대화를 하고 그 다음에 누군가랑 대화를 해야 되는 걸까요? 음...
It won't go quiet.
일단 헬론 대령 외에 named 간부가 있었던 이 큰 텐트 쪽으로 다시 가볼게요. 열기 캠프 골프 텐트. 여기에 맥크레디 병장.
Have you seen those elite rangers?
음, 뭔가 할만한 대화는 없네요. 엔씨알 보병, 엔씨알 보병, 엔씨알 보병.
Wish I could have been there to see Caesar die.
보병들 뿐입니다.
What an asshole.
뭐죠? 음, 좀 아쉽네요. 경험치 더 얻을 수 있었을 텐데 서브캐가 하나 더 있었으면 말이에요. 어, 그러면 이제 여기서 페프업자 플랫폼까지 가면서 호수에 가라앉아 있는 아이템들을 조금 챙기고 그 다음에 넬슨 북쪽에 있는 캠프 폴로노프로 가도록 할게요. 음, 뭔가 가는 길에 looting할 만한 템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서브키를 못한 대신에 좋은 아이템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캠프 골프 쪽 바로 밑에 호수. 여기에는 골프 자동차가 가라앉아 있는 게 보이네요. 그 외에는 딱히 뭐 없습니다. 어, 뭐야 저거. 어, 레이크럭인가? 마열럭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멀리 있으니까 굳이 신경 쓰진 않을게요. 여기엔 캠핑카가 있고 젊은이 사암 잡지랑 담배보루가 있네요. 그 외에는 철제상자에서 커피 먹었잔이랑 다트를 좀 얻었습니다. 뒤에는 더 이상 looting할 게 안 보이고 바닥에는 쇼핑카트랑 돌조각, 그 외에는 아무것도 안 보이네요. 저 레이크럭이나 잡아가지고 경험치를 얻도록 할게요.
어, 뭐야! 잠깐만, 나 파워 입고 있는데? 한 방만에 죽네요? 와, 저 녀석은 마일럭 킹이나 늪지대럭이랑 다르네요. 아마 레이크럭이라는 이름일 텐데 뭐 진짜 엄청 다르죠? 스캔! 스캔을 해서 적 스탯을 안 다음에 조심히 기습을 할게요. 체력 백오십, 방어력 영. 오! 은신 치명타를 하니까 한 방에 죽네요. 음, 체력은 그렇게 높지 않았죠? 그러면 죽은 저 녀석을 루팅하겠습니다. 조사기 레이크럭. 물건 선지 하나. 마일럭 고기는 안 나왔네요. 그리고 여기 호수 바닥에 음, 아까 전에 봤던 그대로고. 어, 미니 적 표시. 저 앞에 레이크럭이 더 있을 것 같은데 안 나옵니다. 전에 제가 이 녀석을 잡은 적이 있었나요? 그때도 이렇게 셌나요? 한 방만에 파워 입은 상태 그대로 그냥 잡아 죽이고요? 무서운 적이죠? 제가 먼저 발견해가지고 무조건 먼저 공격을 해야 합니다. 여기에는 오두막집. 어, 어어어어. 아이, 공격하지마! 내가 선제 공격! 내가 선제 공격! 어, 제가 선제 공격, 선제 공격을 했습니다. 조사기 레이크럭. 물건 선지 둘, 레이크럭 고기 셋. 오, 마일럭 고기가 아니네요? 오, 포인트 룩아웃에 나온 늪지의 럭이랑은 다르게 진짜로 마일럭, 마일럭이랑은 다른 녀석입니다. 레이크럭 고기는 허기를 백십육 줄여주고 방사능 일 올려주면 체력 오 회복 효과를 십 초 동안 지속한다네요. 하나 먹으면 체력이 오십 회복하는데 다섯 개, 세 개 나온 거 다 먹으면 백오십 회복합니다. 오, 데미지도 높고 주는 아이템도 꽤 좋은데요. 어, 뭐야. Fisherman's Pride Shack 뭔가를 발견했다네요? 아니, 잠깐만. 저 지금 여태까지 오면서 저 호수 밑에 뭐 있는 거 발견하진 못했잖아요. 어, 근데 벌써 메모카에 도착을 했네요? 어디야, 여긴? 어, 또 다른 레이크럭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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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하지마. 내가 먼저 공격하자. 아이고, 녀석들 저거. 내가 지금 가우스 권총 갖고 있어서 다행이지. 안 그랬으면 기습당해서 죽을 뻔했죠? 위험. 뭐야. 여기 한 마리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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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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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방금 뭐 푸샥하고 제가 뭐 맞은 소리 나지 않았나요? 저기 강가. 저건 또 뭐야. 아, 예전에 갔던 콜빌만이네요. 저거 붕어 퀘스트 하다가 갔던 곳인데 지금 제가 발견을 했던 곳이랑 발견하려고 했던 곳이랑 좀 너무 멀게 왔습니다. 일단 이 오두막집 루팅하고 호수 좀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또 호수 쪽에도 아이템이 좀 있을 텐데 아직까지 못 발견했죠? 여기엔 비비총, 페인트총, 선셋 빈병, 선셋 차 있는 거.
선셋 병들이 있으면 어쩌면 별뚜껑도 있지 않을까요? 오오오! 스킬 북이 있었습니다. 별 병뚜껑이 아니라 스킬 북이 있었어요. 하프로 보는 권투 격투가 이만큼 증가했습니다. 오, 뭐야 뭐야 오오 뭐야. 어, 레이크럭. 레이크럭이 절 따라서 왔는데 릴리 할머니가 잡아줬네요. 여긴 냉장고, 원자 칵테일. 그리고 어 잠깐, 별 병뚜껑 방금 살짝 보였는데? 일단 병뚜껑 일 번 병뚜껑 루팅하고, 오, 별 병뚜껑 여기 있습니다. 뒤집혀져 있어서 별이 안 보이는데 뒤집으면 이렇게 보여요. 그리고 일 번 병뚜껑, 레이크럭 비어있음, 나기. 이번 화는 이쯤에서 끝낼게요. 다음 화에서는 캠프 골프 근처 던전들을 좀 더 둘러보고 이제 캠프 폴로노프로 가보도록 할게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